아, 여보세요? 뭐 하고 있어? 나? 나 지금 집에 가고 있지. 퇴근은 했어? 음, 퇴근하겠다. 오늘 날씨가 되게 좋던데. 별로 안 춥고. 그치? 맞아, 맞아. 얼마나 남았어? 집까지? 음, 그래? 얼마 안 남았네? 나도 거의 다 왔어. 응. 밥은, 밥은? 밥은 아직이고? 아, 집 가서 밥부터 먹어야 되겠네. 배고프면 예민하잖아. 아, 그치. 나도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. 음, 어, 뭐 먹을까? 그냥 평범한 밥 먹지 않을까? 방금 되게 시끄러운 오토바이가 지나갔어. 어, 그냥 밥 먹을 것 같은데. 음, 집에 찌개가 있어서 찌개랑 밥 먹을 것 같아. 응, 맞아, 맞아. 지금 집에 아무도 없지? 오늘 집 청소도 해야 되고, 해야 될 거 많은데. 하, 오빠랑 전화하려고 일부러 지금 집에 안 들어가고 있어. 다 왔는데, 동네 걸어 다니고 있어. 응. 오빠랑 대화하는 거 재밌으니까.
내렸어, 방금? 아, 잘했어. 우리 영화 볼까? 내일? 보고 싶은 거 있어? 아, 이번에 그거 재밌는 거 개봉하잖아. 신비한, 신비한 동물 사전. 그거 보러 가자. 어, 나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. 기대하고 있었어. 오빠 원 봤나? 아, 안 봤나? 나랑 보지 않았나? 그래, 그거, 그거. 응, 같이 봤잖아. 그거 이번에 곧 투 개봉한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재밌을 것 같아. 이번에도. 같이 보러 가자. 언제 볼까? 다음 주에 개봉이거든? 응. 개봉하면 바로 보러 가자. 내가 예매할게. 어, 그래, 그래. 오빠가 팝콘 사. 좋지, 좋지. 에이드도. 그래. 어, 내일 또 출근하지. 음, 오늘 들어가서 일찍 자야 되겠네. 그치. 나도 내일 출근하니까 일찍 자야지. 밥 먹고, 씻고. 그치, 그치. 뭔가 날씨가 가을 날씨여서 너무 좋아. 어, 옷을 가볍게 입어도 되니까. 저번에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겨울옷 거의 겨울 코트 입었었는데 다시 날씨가 또 풀렸더라. 이 정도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오래 안 가겠지? 이 날씨? 음. 내일 시간 되면은 볼까? 잠깐? 퇴근하고? 그럴까?
그래, 나야 좋지. 오랜만에 얼굴 보고. 뭐, 그냥 간단하게 뭐 먹고 카페 갈까? 그 근처에 카페 있잖아. 우리 회사 근처에. 아, 그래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응. 그 대신 내일 칼퇴해야 돼. 안 되면은 미리 말해주고. 나는 요새 그래도 칼퇴하는 편이라서 기다리지 뭐. 늦으면. 괜찮아. 아, 오늘 되게 하늘 맑다. 별도 보여. 원래 서울에서 별 보기 되게 힘들잖아. 근데 지금 꽤 별이 많이 보인다? 맑나 봐. 날씨가 맑은가 봐. 어, 달도 되게 잘 보이고. 음, 음, 음. 얼마나 남았어? 집까지? 다 왔어? 그래? 금방 도착했네? 음, 그래. 음, 나도 이제 들어가야지. 그냥 뭔가 날씨 좋아서 밖에 더 있고 싶었어. 산책하는 느낌? 음, 퇴근하고 나면은 약간 뭔가 조용하게 밖에서 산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서. 음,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. 우리 동네가 되게 조용해서 돌아다니기 진짜 좋거든. 음, 밤에도 진짜 조용해. 시끄럽게 막 떠드는 사람 거의 없어. 진짜 좋지. 우리 동네로 이사 올래? 그래. 얼른 들어가. 가서 씻고 연락해. 응, 응. 어차피 뭐 내일 볼 거지만. 어, 아니면 뭐 이따가 자기 전에 잠깐 전화할까?
재워줄게. 내 목소리 들으면 잠 잘 자잖아. 응. 그래, 알았어. 전화하고 싶으면 전화하고, 아니면 말고. 아, 들어가. 음.